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오늘 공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밖에 코로나 이렇게 바이러스 걸린 분들이 돌아다니면서 퍼뜨리는 것도 있지만 또 미세먼지의 그 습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 밖에 너무 심해서 밖에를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꼭 이렇게 여러분들은 마스크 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스크를 사고 싶어도 약국에서 팔질 않으니까 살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집형 메일입니다. 회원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스윙반하고 장초반 단타반을 운영하고 있어요. 단타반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수익이 잘 나는 것 같아요. 잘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 계시는데 주는 대로 찰떡같이 아주 잘 받아먹는 것 같습니다. 스윙반에 가입을 하시면 단타반은 자동으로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가입하시면 두 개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기 바랍니다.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른손 ENA. 바른손 ENA 같은 경우에는 이 기생충 그런 제작사죠. 이 기생충으로 인해서 크게 상승을 보였었고요. 큰 상승을 보이면서 이제 슬슬슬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기 좀 읽어보면 코로나19 여파로 온라인 게임이나 교육주 쪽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아카데미 4관왕을 차지한 기생충의 제작사로 유명해진 바른손 ENA는 모바일 게임 매출 순위 4위를 기록하고 있는 V4E 개발사 넷게임즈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온라인 게임 아스텔리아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외출을 안 하고 집이나 PC방에서 주로 게임이나 이런 교육 온라인 서비스를 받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돌아다니기 좀 꺼림직하죠. 예, 뭐 누가 기침 한 번만 해도 혹시 그런 바이러스 환자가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들죠. 아무래도 가까이 가기가 꺼려지고 또 내가 전염이 될까봐 꺼림직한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바른손 ENA 같은 경우에 충분히 많이 올랐었고요. 6,440원까지 올랐었으니까 그러고 나서 한번 떨어졌죠. 3,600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5,000원까지 bounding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bounding이 됐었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5,000원짜리까지 올라갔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슬슬슬 빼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제 요 고점에서 떨어지면서 부딪히고 다시 튀어 올랐다가 다시 또 하락하는 것이에요. 그런 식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엔 이제 요 지지라인인 3,600원을 깼죠. 깨트리면서 제가 어제 여기서 좀 더 하락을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한 21선까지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21선 위에 살짝 걸치네요. 여기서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내일은 아니죠. 이제 월요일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월요일날 이제 21선까지 더 떨어질 그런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더 기대할 게 없으니까요. 바른손도 마찬가지죠. 뭐 바른손 같은 경우에도 뭐 VR 이런 게임을 제작하기도 하고 팬시 그런 것도 만들고 뭐 영화 사업 이런 것도 한다네요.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요것도 이렇게 바른손 ENA 같이 기생충으로 인해서 많이 올랐었죠. 많이 올라오고 나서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친절하게 이렇게 또 여기 물리신 분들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도 주었었고요. 뭐 그러고 보면 좀 친절한데 만약에 오늘 빠져나오지 못하셨다면 지옥을 맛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여기 물려 계셨던 분들이 이렇게 기회를 줄 때 빠져나와야지, 기회 줄 때 못 빠져나오면 그 다음엔 이렇게 하락으로 갈 확률이 높죠. 아무래도. 왜냐하면 바른손이나 바른손 ENA나 기생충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그 효과가 끝이 났죠. 효과가 끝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원래의 주가로 이렇게 되돌아가는 그런 습성을 보이는 것이죠. 원래 주가 여기잖아요. 여기 2,000원대. 2,000원대까지 다시 하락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며칠 안으로 다음 주에 2,000원까지 오리라고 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웰크론. 네, 웰크론은 이 마스크 이런 테마에 편승해서 크게 상승을 보였었던 종목이고요. 실적도 3년 중 최고 매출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영업이익도 다 흑자로 전환을 했고 아주 크게 수익을 좀 본 것 같습니다. 매출액이 6.5% 상승을 보였네요. 영업이익도 좀 영업이익이나 이런 건 조금 하향으로 돌아섰고, 살짝 뭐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적자 전환이네요. 이 웰크론 하면 극세사를 전문으로 만드는 그런 업체고요. 뭐 최고의 전문가 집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뭐 코로나가 끝난 것 같이 이렇게 막 그러더니 다시 또 그 신천지라는 그런 미당교회죠. 미당교회에서 다시 또 이 신도들끼리 바이러스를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퍼져가지고 다시 또 다 죽어가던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재상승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7,000원 넘어서 10,700원까지 상승을 보였는데, 이 주식이 이제 더 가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망자가 <clears throat> 나왔기 때문에 사망자보다 더 강렬한 그런 건 없죠. 뭐 더 큰 기대감을 갖게 하려면 뭐 집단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죽어야 되나 사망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는 없죠. 아무래도 집단으로 그렇게 사망하는 경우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사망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강한 그런 뉴스가 나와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강한 뉴스는 없다. 네, 여러분들 그 돼지열병 때 보셨잖아요.
돼지열병 때문에 돼지들 처음 죽어나갈 때나 이렇게 주가가 올랐지 그 후로 어디 주가가 오르던가요? 떨어지기만 하지. 예, 저도 그렇게 봅니다. 이제 이제는 진짜 이제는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마지막 발악을 한 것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발악을 했다. 예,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제 주가는 이제 떨어질 일만 남은 거죠. 이렇게 여기 한번 5일선까지 볼게요. 7,300원까지는 다 월요일날 떨어질 것 같아요. 이젠 뭐 상승이 아닌 이제 하락으로 전환될 것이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이제 뭐 완전히 이제 다시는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 종목들이 상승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또 이렇게 또 대구에서 질병이 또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또 다시 재차 상승을 했는데, 의외네요. 참 의외예요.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이게 또 다시 고점을 찍어줬고, 이제는 진짜 하락이다. 이제는 진짜 하락이다. 이제 더 상승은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형 포장. 대형 포장은 골판지 테마가 일어났네요. 이런 대림제지나 태림포장, 대형포장, 영풍제지, 신대양제지 이렇게 골판지 테마가 일어났고요. 요건 윤석열 그런 검찰총장 그런 테마에도, 예, 속해 있습니다. 여기서 좀 전날 이렇게 보면 좀 매물을 소화한 그런 모습이죠. 매물을 소화했고 또 여기서 양봉이 이렇게 하나가 달라붙죠. 양봉이 달라붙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이게 월요일날 시작할 때 좀 갭으로 뜨던가, 아무래도 갭으로 떴다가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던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양봉으로 가던가, 예, 둘 중에 하나로 그렇게 갈 가능성이 높고요. 뭐 여기서 이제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은 한 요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랑 여기.
처음엔 1,400원까지 쭉쭉 올라간다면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면 1,400원까지도 갈 수 있고, 또 여기를 뚫어주면 1,500원 있는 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뚫어주고. 근데 뭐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이 종목이 뭐 힘이 좀 약하죠. 거래량도 약하고 뭐 천천히 아주 뚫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건 성질 급하신 분들은 못하죠. <laughs> 아무래도. 파루. 네, 파루 역시 그 코로나로 인해서 큰 상승을 보여줬었죠. 이런 백신 진단 시약이나 방역을 하는 그런 곳이고요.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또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렇다가 이제 싹 죽었다가 다시 또 그 신천지 교회 때 교회 신자들이 또 이렇게 바이러스에 집단으로 감염되는 바람에 또 크게 이렇게 4,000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이젠 이 오르지를 못하죠. 오르지를 못하고 자꾸 음봉을 내는데 음봉인데도 또 더 밑으로 하락하는 음봉이죠. 아무래도 이제 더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봉이 두 개면 아무래도 하나만 있어도 불길한데 음봉이 두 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더욱더 불길한 기운이 감돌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11선이 있는데 요 3,000원 부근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다. 예, 그렇게 보여지네요. 50. 네, 50도 역시 마스크 주고요. 웰크론, 파루, 50 다 이 마스크나 뭐 이런 코로나에 다 연관된 그런 종목들 아닙니까? 네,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상승을 처음에 했다가 저는 뭐 이 하락하고 나서 다시는 이렇게 또 올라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이 그 대구에 있는 그런 신천지 교회로 인해서 다시 이렇게 부활하듯이 상승을 했는데 진짜 이렇게 갈지는 몰랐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코로나가 제가 여기서 막 이 정도에서 얘기했거든요. 코로나는 이제 죽었다. 다시는 살아서 올라갈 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다시 여기까지 하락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또 부활을 해서 살아서 이렇게 날아갈 줄이야. <laughs> 네, 그래서 사람 참 한치 앞을 모른다더니, 예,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그렇지만 고점은 어느 정도 이제 알 수가 있죠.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14,350원. 여기도 음봉이 두 개죠. 음봉이 두 개고, 더 이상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지 않나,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거래량도 점점 줄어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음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거의 엄청 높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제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다시 엄청난 랠리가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팔지도 않고 그렇게 들고 있는 분들은 빨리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상승할 그런 게 아니죠. 재료 자체가 이렇게 뭐 일단 사망자가 나왔기 때문에, 사망자가 나오기 전에는 또 그런 사망자가 나온다라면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망자가 나왔잖아요. 그 사망자보다 더 강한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럼 더 강한 게 뭐냐? 그건 집단 사망이 나와야 돼요. 집단 사망이 나와야 되는데, 그 집단 사망이 나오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사망자가 나온 걸로 인해서 더 이상 기대할 만한 뉴스 자체가 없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재료가 거의 소멸됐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잘 드셨으니까 빠져나오는 건 빨리 빠져나와야죠. 눈치껏 빨리 빠져나와야죠. 계속 머물러 있으면 어떡해. 여기 물려 있으면 이제 이렇게 올라갈 일이 없는데, 다시는 뭐 언젠가는 다시 한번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 주가에서 물리게 되면 답이 없어요. 이거 언제 올라갈 줄 알고, 이제 하락하면 이제 다시는 못 올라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디피씨는 지금 이런 방탄소년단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는데, 이 DPC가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방탄소년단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둘러싼 상장 이슈가 증권가 최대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 주간 상장 주관사 후보가 상장 가치를 최대 6조 원으로 책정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BTS 관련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동반 개선되고 있다고 하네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상장 주관사 후보가 상장 value로 최대 6조 원을 책정한 것으로 알려지며 지난 후 상장 주관사 제안서를 접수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상장 value는 4에서 6조 원에 달하며 NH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대우 등 세 곳이 프리젠테이션을 마쳤다고 합니다. DPC는 자회사를 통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지분 12.24%를 보유한 3대 주주로 그간 BTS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 DPC 참 괜찮네요. 이 뭐 방탄소년단 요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거의 6조 원에 달한다고 하니까 이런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10,000원에서 12,000원 사이니까 좀 주식이 떨어질 때를 좀 바랬다가 한 8,000원까지라도 좀 떨어지면 그때 좀 사보는 건 어떨까요? 아무래도 이 방탄소년단 얘기만 나오면 상승하니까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이런 DPC 참 좋은 회사네요. 돈 벌기 좋은 회사 같아요. 이런 회사는 좀 하락할 때 좀 사두면 후회 안 할 것 같아. 나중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laughs> 뭐 한 8,000원 부근까지만 이렇게 좀 하락해주면 사볼만 하다. 예, 그렇게.